네.
저 전부 완주한 건데 사실.
네.
그리고 매번 단일화 한다고 하는데 실제로 단일화는 제가 단일화 하겠다고 선언을 했던 작년 서울시장 재보궐선거 때만 단일화했고 그전에는 단일화 안 하겠다고 말해서 단일화를 안 했던 거거든요.
네. 음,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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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다 완주하셨고 당선하셨고.
네, 그 다음에 제가 단일화 하겠다고 한 선거만 단일화를 했-
네네. 네네네. 단일화를 해서 응하면은 단일화 했고 그 외에 철수한 적 없고.
예, 저- 그러니까 뭐 도중에 철수한 적도 없고 그 다음에 또 단일화도 유일하게 한 번 한 건데 이걸 가지고는 사람들이 이상하게 왜 선거 때마다 다 단일화 하느냐고.
음. 네. 음. 그러니까요.